안녕하세요. 김공모TV의 신일해피트리 공인중개사 사무소입니다. 오늘은 저희 사무실에 오시는 손님분들 중에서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깡통 전세와 전세 사기에 대해서 알려드리려고 하는데요. 어떤 구조로 되어 있는지, 어떤 집을 걸러야 하는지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보려고 해요. 깡통 전세와 전세 사기는 조금은 다르다는 것을 알고 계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먼저 깡통 전세가 무엇인지 알아야 합니다. 깡통 전세는 전세 가격이 매매 가격을 넘어서서 집을 경매로 넘긴다고 해도 전세 보증금을 돌려받지 못하는 경우를 말하는데요. 예를 들면 집주인이 그 매매 가격이 1억대 후반대 집을 가지고 있었는데 전세 가격이 2억인 경우가 있겠네요. 이럴 땐 집주인이 돈이 없거나 아니면 대출 연체, 체납 등으로 집이 경매에 넘어간다고 하면 1순위로 낙찰을 받으실 수 있더라도 전세 보증금에 대해서 손해를 볼 수가 있어요. 그런 경우를 이제 깡통 전세라고 하고요. 요즘 이슈화되고 있는 전세 사기는 어떤 방식으로 이루어지는지를 알려드릴게요. 현재 이루어지는 전세 사기는 2019년도에서 20년도 초 정도에 계약이 대부분 많이 이루어졌는데요. 빌라는 아파트처럼 시세가 명확하게 정해져 있지가 않아요. 그래서 이제 감정평가 법인이나 감정평가사에게 그 해당 빌라에 대한 감정가를 높게 잡아달라고 한 다음 전세 가격을 아예 매매 가격보다 높게 받은 다음 그 빌라의 명의를 통칭 블랙이라고 불리는 바지 사장한테 넘깁니다. 그리고 그 바지 사장은 체납을 하거나 아니면 대출 연체를 해가지고 집을 경매로 날려버리거나 세입자한테 돌려줄 돈이 없다고 이제 배째라는 식으로 나오는 경우가 있죠. 뭐 바지 사장들은 파산하는 경우들도 많아요. 기사에서 다루는 뭐 1000여 채 이상 가지고 있는 빌라 왕이나 빌라 사기를 하시는 분들이 이런 사람들인 거죠. 저는 이 범죄를 전세 사기가 아니라 뭐 빌라 전세 사기라고 불러야 한다고 생각이 듭니다. 왜 이런 빌라 전세 사기가 생겨났을까요? 빌라 전세 사기의 주범은 누구일까요? 부동산 업계에서는 그 빌라 분양대행 컨설팅, 자격증 없이 전문적으로 파시는 분들을 통칭 컨이라고 부릅니다. 뭐 컨설팅의 약자라고 보면 되겠죠. 이런 분들이 돈을 벌기 위해서 설계한 구조라고 보시면 됩니다. 뭐 컨들도 정상적으로 일하시는 분들도 많아요. 그러나 어딜 가나 정상적인 분들과 나쁜 분들이 있기 마련인데요. 일부 나쁜 사람들이 손님들의 자금 사정을 고려하지 않고 이런 구조를 만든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럼 전세 사기를 막기 위한 방법은 어떤 게 있을까요? 이미 전세를 계약한 경우라면 보증보험을 가입하는 경우가 있겠네요. 보증보험은 전세 계약 전체의 절반 이상이 남아있는 경우 보증보험 가입이 가능한데요. 보증보험을 주관하는 허그라든지 은행에 본인 집이 보증보험에 가입이 가능한지는 알아보셔야 됩니다. 그리고 보증보험에 가입을 하셨더라도 그냥 넉넉히 계시면 안 되는데요. 보증보험에 의해 전세 보증금을 되돌려 받으려면은 그 필요한 절차들이 있어요. 그 절차를 완벽히 숙지하고 계셔야 돼요. 그 절차에 어긋나면 보증보험을 가입을 했더라도 보증금을 제때 돌려받지 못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전세를 살 물건 자체를 변경하는 건데요. 빌라의 경우는 지금 시세가 정확하게 나와 있지 않기 때문에 이런 전세 사기가 일어나기가 쉬워요. 그러나 이제 아파트 같은 경우는 KB국민은행에서 이제 발행하는 시세라든지 아니면 부동산에서 가지고 있는 시세들이 어느 정도 나와 있기 때문에 깡통 전세나 전세 사기에서는 어느 정도는 안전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세 번째는 이제 직접 발로 뛰는 건데요. 주변 시세를 파악한 후에 계산을 해보는 겁니다. 경매가 되는 사례들을 보면 지금 감정가의 한 70에서 80% 정도 선에서 낙찰률을 보이고 있는데요. 그 낙찰가율보다 본인의 전세 보증금이 아래에 있으면 만약 그 선순위가 되는 것들을 제하더라도 본인의 전세 보증금이 어느 정도 안전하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이제 선융자가 껴있는 거나 아니면은 다른 조건이 있는 전세 대출들은, 전세 계약들은 한번 확인을 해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저희가 이제 신축 아파트 입주장에도 있다 보니 아무래도 신혼부부나 사회 초년생분들이 손님으로 많이 오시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이제 걱정이 많으신 경우들이 있는데, 신축 아파트들도 이제 시세를 잘 파악하고 안전한 공인중개사랑 거래한다면 지금 유행하는 깡통 전세나 전세 사기를 어느 정도 예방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수법들을 어느 정도 알고 계시면 이런 사기들을 어느 정도 벗어날 수는 있겠죠. 다음에는 전세 사기 수법에 대해서 한번 심층적으로 다뤄보려고 하는데요. 주변에 이제 컨설팅으로 일하시면서 이 구조 자체에 대해서 정확하게 알고 계시는 분들이랑 얘기를 해본 결과예요. 이런 내용을 다음 영상에서는 한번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